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교육 분야에서 특별히 정해놓은 게 헌법 31조에 정해져 있습니다. 거기에서 모든 교육 제도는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국회에서 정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국회에서 법률로 정하라고 되어 있죠. 그런데 지금 우리의 이번 국정고시는 불과 20일 만에 국회의원들도 모르는 사이에 대통령과 교육부 장관 몇 사람이 쿵짝쿵짝 해가지고 교육부 장관 고시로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교육제도의 중요한 내용, 가장 중요한 내용인 교과서 법률주의라고 하는 헌법적 요청을 정면으로 위반한 것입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새누리당 의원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로 반성을 해야만 합니다. 자기들에게 주어진 역사적 사명은 입법부입니다. 입법부. 여당이 아니에요. 청와대의 따까리가 아니란 말입니다. 입법부로서 자신의 중요한 입법적 권한이 지금 침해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누가 뭐라고 하는 사람 없이 계속 나팔수 노름만 계속하고 있습니다. 우리 헌법적 가치와 삼권 분립이 무너지고 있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31조 사항에서는 교육제도에 대한 중요한 원칙을 정해놓고 있습니다. 교육의 자주성, 전문성, 정치적 중립성 이 세 가지를 보장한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교육은 특정한 정치 세력, 정부, 대통령, 행정관료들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누가 대통령이 되더라도 백년지 대계에 대해서 길게 합의를 만들어서 그리고 당사자들이 책임질 수 있는 제도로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핵심적인 당사자가 누굽니까? 교과서를 만들어야 하는 교수들, 교과서로 가르쳐야 하는 교사들, 그 교과서로 배워야 하는 학생들 모두가 압도적으로 반대하고 있지 않습니까? 핵심적인 국민이, 민주공화국의 주인인 국민이 반대하고 핵심적인 교육의 당사자들이 반대하고 있습니다. 교육의 자주성, 전문성, 정치적 중립성 모두가 침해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헌법에 정한 교육의 기본적인 원칙이 모두 쓰레기통에 처박혀지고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우리는 저희 법률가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현재 검토를 계속하고 있고 민변에서도 국정교과서에 대한 대응 TF를 구성해서 많은 변호사들이 참여해서 많은 법적 검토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방금 사회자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지금 정부는 확정고시만 되면 모든 것이 끝나는 것처럼 얘기하고 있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형식적인 효력만 발생한 것뿐이고 그 진정한 효력이 있는지 없는지 위헌인지 아닌지는 지금부터 따져봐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앞으로 이에 대해서 법적으로 가능한 모든 조치들을 검토하고 있고 말씀하신 것처럼 헌법소원을 포함한 모든 강력한 법적 조치를 앞으로 많은 분들과 많은 국민들과 협의해서 진행하도록 할 것이고 그에 대한 검토를 매우 진지하게 미력하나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